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천국의 이정표 82회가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해서 12장부터 시작된 그리고 22장 5절에서 끝나는 보충 설명을 다 마쳤습니다. 우리가 이 보충 설명에서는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이제 22장 6절부터 21절까지는 결론입니다. 자, 이 결론적 부분은 다니엘서, 마태복음 24장, 25장, 또 요한계시록 다 비슷합니다. 다니엘서에서는 다니엘서 12장 4절부터 13절까지 해서 결론적 부분을 다뤘고, 그리고 마태복음에서는 마태복음 24장 32절부터 32절부터 25장 전체에서 결론적 부분을 다뤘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시록에서는 22장 6절부터 시작해서 21절까지 해서 이렇게 결론적 부분이 정리되어 있어요. 자, 이야기 다 했습니다. 그럼 마지막 결론은 뭐예요? 항상 우리 그렇죠. 마지막 결론은 지금까지 한 말은 사실이다. 네, 하나 들어있고, 그리고 그때는 이렇게 된다. 조심해라. 네. 더러운 자는 계속 더럽고, 불의한 자는 계속 불의해지고, 거룩한 자는 계속 거룩하게 더 발전하게 될 것이다. 그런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반드시 내가 다시 온다. 이런 확실성, 변질시키지 마라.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자, 그러면은 계시록의 결론에 대해서는 이 책에서 366페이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부터 21절까지인데요. 네. 자, 6절부터 21절까지 결론 부분이에요. 자, 내용은 뭐냐? 몇 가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진실성, 예언의 진실성이에요. 그래서 22장 6절에 보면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네. 지금까지 이야기한, 보여준 내용들. 야, 나도 이야기는 했는데 잘 모르겠어. 잃어버리면 어떻게 신뢰를 갖고 싸워갈 수 있겠습니까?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다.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여준 거다. 예수님께서도 이제 천국의 이정표 예언을 다 말씀하신 다음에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내 말에 1.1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진다. 네, 세상이 끝나기 전에 다 이루어진다는 거 말씀하셨잖아요.
자, 그것이 이제 22장 6절이에요. 반드시 이대로 된다. 진실하다. 지금까지 한 이야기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말세에 복 있는 사람이 누구냐. 이걸 이야기를 해요. 이 예언의 말씀들이 이루어질 때에는 어떤 사람이 복이 있느냐. 이 세상 거 많이 가진 사람이 복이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여기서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천국의 이정표에서 보여준 이 말씀들을 잘 지키고 이기는 자가 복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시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누려야 할 복이 있다면 세상 것이 아니라 바로 하늘의 것이죠. 계시록 22장에서는 두 가지의 복을 이야기를 해요. 하나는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 또 하나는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에요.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고 구원받은 자들. 왜냐하면 이들이 생명나무에 나가고 성에 들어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뵙게 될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복을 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과연 무엇이 진정한 복이겠습니까? 네. 그래서 소돔 고모라가 멸망할 때 롯의 부인이 포기하지 못해서, 포기해야 될 때 포기해야 되는데, 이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포기해야 될 때 포기해야 되는데 포기하지 못해서 소금기둥 돼버렸잖아요. 주님 오시는 그날 진리를 아는 사람들은 포기할 때 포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포기를 해야 될 때 포기하지 못하고 붙들어요. 그것 때문에 적그리스도에 굴복해. 잠깐 지나고 나면 더 큰 일들을, 엄청난 형벌들을 받게 되는데 말이죠. 네, 그래서 진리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말세에 주의할 일들이 있습니다. 22장 11절에 보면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15절에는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을 좋아하여 지어내는 자마다 다 성 밖에 있다. 이것은 예루살렘 성 밖에 있다는 말이 아니에요. 예루살렘 성 밖에는 성도들의 기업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간다는 이야기예요. 하나님 나라에 다 쫓겨난다는 이야기입니다. 마지막 때는 불의한 자와 의로운 자들로 점점 다 나눠집니다. 알곡과 쭉정이로 점점점 갈라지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 정말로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고 거룩한 믿음을 성장시켜가는 것이 중요한 일이죠. 이것은 다니엘서 12장 10절에서도 똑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더러운 자는 점점점 더럽게 살고 불의한 자는 점점 더 불의해지고 쭉정이는 계속 익어가는 거죠. 진노에 받을 포도는 점점 더 익어가요. 그러면서 거룩한 자는 더 점점 거룩하게 살려고 애를 쓰게 되죠. 알곡은 알곡대로 익어가고 가라지는 가라지대로 익어가는 거죠.
이들은 다 하나님 나라에서 다 쫓겨납니다. 다 영원한 형벌에 들어가잖아요. 자, 주님의 약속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약속. 22장 7절 말씀을 보면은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또 22장 12절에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그랬어요. 또 22장 20절에는 이것들을 증언하시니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22장에만 주님이 다시 온다는 말씀이 세 번씩 나옵니다. 네. 주님은 사복음서 속에서도 많은 부분에서 약속을 주셨지만 총결론인 성경의 총결론, 천국의 이정표 예언서의 총결론인 22장에서도 세 번씩이나 내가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이것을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속히 오리니 일한 대로 갚아주겠다. 네. 자, 그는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이며 모든 사람은 행한 대로 받을 것이다. 주님은 이 모든 것이 신실하게 이루어지는 걸 확증하시기 위해 자신을 증거하시고 있는데 자기를 누구라고 소개합니까? 13절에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 시작과 마침이라. 처음에 말씀하신 이가 이분이시고 진행하시는 이가 이분이시고 마침내 완성하시는 분이 이분이시라는 뜻입니다. 성경 66권 속에 이루어지고 있는 천국운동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시작되고 완성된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시작하신 그분이 반드시 그대로 이루시게 되는 것이죠. 자, 우리의 사명이 있습니다. 이제 성령과 신부 곧 새 예루살렘이 우리를 초청해요. 22장 17절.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초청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의 사명이 뭡니까? 모든 사람들을 이곳에 초청하는 거죠. 안타까운 일은 교회로는 초청을 하는데 천국으로는 초청을 안 하는 경우. 교회에 들어와서 신앙생활을 10년, 20년 했는데 아직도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라는 걸 잘 모르는 경우, 천국이 있는지 없는지도 잘 모르는 경우, 교회로는 초청을 받았는데 아직 천국으로 초청을 안 받은 경우들이 있다는 거죠. 이게 얼마나 큰 비극입니까? 나 교회 다녔는데요. 교회 가서 점심밥도 같이 먹었는데요. 예수님이 난 널 도무지 모르겠다.
이게 큰 비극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회 지도자들은 반드시 교회 안에 들어온 성도들에게 천국 복음 잘 가르치고 십자가 복음 잘 가르치고 정결하고 거룩한 신부로 잘 만들어서 주의 나라를 넉넉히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사명이 되겠습니다. 또 성도들 역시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신자만 되지 말고 진리를 배우는 일에 힘써야 돼요. 말씀을 배우는 일에 힘써서 천국 바로 알고 예수 십자가 바로 알고 구원의 확신 바로 갖고 세상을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이런 성숙한 신앙인들로 스스로 발전하도록 노력을 해야 되죠. 네. 자, 주님의 마지막 부탁이 있습니다. 먼저 10절에 보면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또 22장 18절로 19절에 보면은 빼지 말라. 더하거나 빼지는 하지 마라. 변질시키지 마라. 그런데 대부분의 이단들이 다 이 계시록 가지고 장난을 해요. 성도들이 잘 모르느라 싶어가지고 이 계시록 가지고 장난을 해요. 이거를 상징으로 풀고. 이게 아니면 자기들이 내세울 게 별로 없어요. 근데 계시록은 좀 잘 몰라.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성도들을 미혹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천국 이야기 3단원까지 다 마치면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사람들이 말하는 계시록과 우리가 알고 있는 계시록의 이야기, 또 이것이 통일교 원리각론, 이 신천지의 대부분의 사상은 통일교 원리각론에서 다 나온 사상들이에요. 이거를 마치 자기가 계시받아서 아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보다 더 원조가 통일교 원리각론입니다. 거기 다 나온 것들이에요. 그런 어리석은 이야기들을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미혹을 받고 사는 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이 초청장을 들고 이제 나눠야 돼요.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우리가 초청장, 욕먹으면서도 때로는 매맞으면서도 멸시당하면서도 초청해요. 그 중에는 그 초청에 응하는 사람들이 또 있단 말이죠. 이것이 우리들이 해야 될 사명입니다. 자, 이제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서 모든 성경의 마지막에다가 하신 말씀은 이것들을 증언하시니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속히 오리라, 이 말씀이에요. 그랬더니 사도 요한이 이렇게 반응하죠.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게 기독교의 희망입니다. 이게 진리예요. 오늘날 사람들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신앙이 많이 흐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진리예요. 주님의 재림이 없다면 우리들의 믿음은 다 헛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재림에 대한 확실성을 갖고 우리가 이걸 믿고 이 말세복음을, 이 마지막 복음, 이 말세복음을 숨겨두지 말고 우리가 이제 열심히 외치면서 준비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이 돼야 합니다. 반드시 앞으로 다가올 일들 앞에서 우리는 적그리스도와도 싸워서 이기고 인본주의와 이 세상의 정신과도 싸워서 이기고 진리의 띠를 띠고 믿음을 지키면서 마지막까지 승리해서 영광의 나라를 기업으로 얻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와 여러분 모두 또 우리 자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